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흔한 이웃 흔한남매 팀입니다. 냐하! 네, 저는 흔한남매 팀의 무게중심을 맡고 있는 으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흔한남매 팀에서 아이돌 지망생을 맡고 있는 에이미예요. 예쁘게 봐주세요. 웃찾사라는 공개 코미디 방송이 있었는데 저희가 개그맨들이었어요. 열심히 개그를 하다가 그 방송이 폐지가 됐었죠.
그쵸.
근데 저희는 너무너무 개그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 정말 무대에 서는 게 너무 좋았고 사람들의 관심 받는 게 너무 좋았고 그런 무대를 찾던 도중에 별걸 다 해봤어요.
웃기는 게 너무 좋았고.
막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블로그도 해보고 아 어떻게 우리를 알리고 어떻게 우리가 좋아하는 개그를 할 수 있는 무대가 없을까 찾던 도중에 유튜브라는 곳이 있었어요.
맞죠? 그
그래서 어 정말 핸드폰으로 막 그때 개그 짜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어서 그냥 막 올리는 게 그게 흔한남매 채널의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일단 웃찾사에서 한 건 아니고 공연장에서 했었는데 그때 이름을 찾다 보니까 티격태격으로 할까 남매 전쟁으로 할까 하다가 제가 우연히 반도의 흔한 남매라는 문구를 저희가 봤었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 흔한 남매라는 그냥 그 문구에 꽂혀서 흔한 남매를 했고 이게 지금 유튜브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겁니다.
맞습니다.
원시 시대로 가는 흔한 남매.
저도예요.
<laughs> 진짜 왜냐면은 조회수적으로 잘 안 됐어요.
네.
맞죠? 우리 취향 저격의 영상이었어요. 그냥 우리 둘만의.
네, 저 회의할 때부터 깔깔깔깔 막 뒤로 숨 넘어가듯이 막 짜고 그때 카메라가 하필 고장이 난 거예요.
맞아.
다른 카메라로 하다 보니까 막 소리도 막 이상하게 들어가고 기술적 어 그래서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래서 또 더 기억에 남는 어.
화질도 안 좋고. 맞아요. 하지만 우리는 대작 웃었죠.
어. <laughs> 아, 또 이따 보러 가야겠네. 친구들에게 밝은 웃음, 건강한 웃음 주는 게 저희의 목표거든요. 저희는 정말 친구들이 해맑게 웃는 그 모습만 보면 너무 행복해요. 더 웃기고 싶어가지고 더 재밌게 회의하고 더 재밌게 촬영하고 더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는 게 저희 앞으로의 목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야!